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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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사순절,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 그리고 36절에서 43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곡식과 가라지, 하나님의 축복, 이런 제목으로 함께 묵상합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이렇게 묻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라고 얘기하죠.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가 되는지라 말씀하죠. 30절에 보니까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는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이다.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말씀하죠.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부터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하죠. 네, 여기까지 내용이죠. 곡식과 가라지가 어떠한지 여러분들 말씀을 읽으시면서도 깨닫고 아시죠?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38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곡식과 가라지는 대조 계시이죠. 극과 극 두 가지를 대조하여 진리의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선과 악은 또한 대조 계시. 예, 극과 극의 두 가지 진리, 곡식과 가라지 그리고 선과 악을 이렇게 대조 계시로 나타내고 있죠. 천국과 지옥은 대조 계시, 성령과 악령 또한 대조 계시죠. 새사람 옛사람은 대조 계시. 또한 나쁜 것을 버리고 좋은 것을 취해야 되겠죠. 곡식과 가라지는 저 밭, 논에 있다라고 얘기하죠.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곡식과 가라지는 원수관계죠. 한 밭에 함께 있습니다. 자연식물인 곡식과 가라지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교훈하려고 하시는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께서 재차 제자들에게 묻죠. 곡식과 가라지에 대하여 설명하여 달라. 예, 예수께 제자들이 묻죠. 36절에 43절까지 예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밭, 예, 야그로스는 세상 코스모스, 예, 밭은 야그로스, 세상은 코스모스, 곡식, 밀이죠. 시토, 천국의 아들들입니다. 예, 가라지, 독보리라고도 하죠. 예, 지자니온, 악한 자들이 아들들입니다. 그 해석하여 주는 그 내용들 속에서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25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밭에는 두 역사가 일어납니다. 24절에서 26절 보면 이 세상 밭에는 예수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 두 역사가 나타난다. 다 같이 24절에서 26절 한번 우리 다시 묵상하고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말씀합니다. 세상 밭에는 안 보이는 예수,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가 반드시 있습니다. 성령 역사는 곡식을 만들고 악령의 역사는 가라지를, 악귀, 신의 역사를 만들어내죠. 정신병원에서 목회하여 경험한 어떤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악귀신이 사람에 들어가서 미치게 하는 것을 보니 이 세상 밭에는 사람을 해치는 가라지 인생 만드는 악귀신 역사가 있고 7년간 병마에 시달린 분이 예수 능력으로 고침을 받아 직장생활을 잘하는 것을 보니 세상 밭에는 이렇게 성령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천사 타락으로 사탄, 마귀, 귀신이 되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을 해치는 영물이 오늘도 인간을 해치는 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3절에 인간 속에 가만히 들어와 가라지 인간을 만든다. 유다서 1장 4절에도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밭에는 두 종류가 있다. 25절이죠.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곡식도 사람이요 가라지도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악령 원수로 세상에는 두 종류 사람들이 만들어져 가고 있음을 말씀하죠. 곡식 사람과 가라지 사람이 만들어져 가고 있고 곡식과 가라지는 극과 극의 사람들이죠. 원수관계 사람들입니다. 인자 예수께서 만드는 사람이 있으니 좋은 씨를 뿌려서 천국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도 믿는 성도를 만들어 갑니다. 오늘도 성령과 사도를 통하여 천국 사람 성도를 만들고 있죠. 예, 요한복음 3장 5절, 야고보서 1장 18절, 마태복음 오늘 말씀 13장 25절 같은 말씀에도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아까도 읽었지만 다시 한번 25절 봅니다. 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이렇게 얘기하죠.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가 자라서 보인다라는 거죠. 예. 마귀는 약한 자들의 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귀는 가라지를 덧뿌리고 가니 악한 자의 아들들을 만들고 가니 불신자들의 총칭을 이렇게 말합니다. 악령 귀신이 여러 가지 그 악한 가지의 인생을 만들었으니 석가, 마호메트, 공자, 노자, 김일성, 가인, 가룟유다, 문선명, 유병언, 종교다원주의자들 등 가라지 인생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 세상 밭에는 두 종류 사람이 만들어져가는 것으로 설명하고 교훈합니다. 진리로 자기를 평가하여 봅니다. 또 내 자신, 내 형제들, 이웃 동료들을 한번 바라보십시다. 예, 에덴의 아담과 하와가 가정에 곡식과 가라지는 누구일까요? 가인과 아벨의 가정에 곡식과 가라지는 누구일까요? 노아 시대의 곡식은 노아 8식구죠. 가라지는 물에 수장된 나머지 사람들입니다. 가인과 아벨 너무 잘 알죠. 예, 아벨의 제사를 제단을 하나님이 기뻐서 받으셨습니다. 예, 아담과 하와는 어땠습니까? 하와가 그만 뱀에게 유혹을 당하죠. 애굽인들은 가라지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따지면 곡식입니다. 오늘도 서울에 많은 가라지 인간들이 또한 어느 곳에나 다 있습니다. 신학교에도 그런 악귀를 몰고 오는 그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예, 경북 상주에서 어떤 분이 시주하면서 10일 만에 서울에 도착한 분이 있다고 해요. 예, 35살에 가난하여서 불가 입문을 한 거죠. 어릴 때 교회 다닌 일은 있었다고 그럽니다. 가만히 있다가 교회 다닌 일이 있죠 라고 물어보니 대답을 하더래요. 마음이 먼저 들어와 계신 분이 석가요 예수요 물어봤더니 예수가 먼저 내 안에 들어와 있어요. 예, 가짜 중이라고 고백을 하더랍니다. 고승이 죽으면 절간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대답하더랍니다. 예. 절간에서 나오면 신학 수업해서 목사가 되겠다면서 무료로 수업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최선을 다하여 도와주겠다고 해서 꼭 오라고 약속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네, 들었습니다. 그래서 차비를 10,000원을 주면서 시주돈은 아니고 식사 한 끼 먹어라, 드셔 하고 보내드렸다 그래요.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이 왔다가 가는데 위대한 자, 천한 자, 유식한 자, 무식한 자, 부유한 자, 가난한 자, 아주 잘 이쁘게 생긴 사람, 또 아주 못생긴 사람 등 사람들이 여러 가지 종류죠. 예수로 만들어진 자인가, 마귀로 만들어진 자인가. 잘생기고 못생기고 이쁘고 밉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이 중요하죠. 예수께서 진리로 사람을 만들어 가십니다. 진리로 나왔다고 야고보서 1장 18절에 말씀하죠. 마귀도 거짓으로 사람을 또한 만들어 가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마귀로 만들어지는 사람, 쉽게 구별하는 말은 말을 믿는 자, 안 믿는 자, 또한 불신자와 신자, 옛사람과 새사람으로 이렇게 구별을 하게 되죠. 내 주위에 믿는 자가 많은가 안 믿는 자가 많은가 한번 살펴보십시오. 세월호 여객선 사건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벌써 세월이 꽤 많이 흘렀네요. 세월호로 난리가 난 일이 엊그제 같은데, 예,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가라지 사람, 이단 사람들, 유병언 이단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 비극 사건이라고 하죠. 세월호 사건으로 곡식과 가라지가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예, 밭, 예, 아그로스라고 하죠. 세상은 코스모스라고 했으니 밭에 이 세상에 왔다가 간 자들, 지금 사는 자들, 앞으로 살 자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두 종류로 영원히 분리가 됩니다. 풀무불에 던져질 자와 아버지 나라 천국에 임할 자들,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어지죠. 이 땅 위에는 두 가지 존재자의 역사가 있습니다. 예수 역사와 마귀 역사가 있다라는 거죠. 두 역사로 곡식인간, 가라지인간이 만들어지죠. 며칠 후에 중국에서 신학교 강의를 하는 분이 곡식인간을 만드는 사역을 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그래요. 수많은 사람들이 중국 와서 가라지인간을 만들고 갈 것인데, 예, 겉은 사람이 하는 일 같으나 이면적으로는 당연히 악한 영이 있는 거죠. 곡식인간과 가라지인간을 온전히 나부터 구별해서 보는 저희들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가룟 유다 마음에 예수 파는 악한 생각을 뿌렸다 이렇게 얘기하죠. 악한 자의 아들이 되었으니 결과적으로 자기를 살해하는 자살을 합니다. 이것이 가라지 인생의 종말이죠. 아담과 하와에게 마귀가 선악과를 따먹게 해서 가라지 인간을 만들었어요. 많은 고통과 수난을 당합니다. 구주 메시아 역사로 가죽옷을 입혀 죽은 자를 살려서 하와라 하시고 곡식인간을 만들어주시는 역사가 창세기 3장에 증거하죠.
마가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에 보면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자, 교만한 자, 거짓된 자, 음란한 자, 속이는 자, 패역한 자, 살인자, 포악자, 불순종자 등등 다 가라지 인간, 악한 자들의 아들들이 등장을 하죠. 에베소 4장 22절에서 24절에도 유혹의 욕심을 따라서 구습을 쫓는 사람들은 다 가라지 인간들이죠. 이 둘이 뒤죽박죽하여 공존이 됩니다. 세상 끝날까지 공존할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둘까요? 뽑을까요? 끝날에 가라지는 불에 던져버리고 곡식은 알곡은 찾고 어디겠어요? 천국이겠죠. 28절에서 30절 보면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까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농부들이 가라지를 보면 뽑아버립니다. 그러나 예수의 신실한 종은 예수께 물어보죠. 곡식은 해하는 가라지를 뽑을까요? 세상 끝날까지 뽑지 말고 두라고 말씀합니다. 가라지는 밖에 있는 가라지와 내 안에 있는 가라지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양면 계시로 이 깨달음이 가장 중요하죠. 내 안에도 가라지가 있어요. 밖에 있는 가라지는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두라고 하셨지만 밖에 불신자는 악하다고 죽이면 안 되죠. 불신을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전도해야 하고 불쌍히 여겨야 하고 뽑을 자격이 성도들에게는 없습니다. 추수 때 세상 끝은 개인 세상을 보면 개인 종말을 말하고 낳고 죽고죠. 죽고 계속되죠. 하나님이 낳고 죽고를 통하여 가라지를 추수합니다. 매일 가라지를 추수하시죠. 또 전체 날 세상 끝은 주림 재림으로 모든 세상 인간은 추수를 당하죠. 추수 때까지 두라고 하셨어요. 추수 때에 대해서 바른 해석을 우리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오늘도 내일도 재림 때까지 개개인들이 추수가 됩니다. 내 안에 가라지는 즉시 즉시 뽑아야죠. 날 해치는 원수이기 때문에 내 안에 밭에 곡식을 해야 하는 가라지는 순간마다 뽑아내야 합니다. 두면 안 되죠. 회개하고 탄식하고 뽑아내고 손의 아픔을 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롯이 소돔 가서 비참하게 된 이유는 가라지를 뽑지 않아서 불행을 당하죠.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모압에서 죽은 비극은 속에 가라지의 사람을 뽑아내지 않아서 타락자를 고치지를 않아 불행을 당하고 맙니다. 요셉은 여자 유혹에 음란 가라지를 뽑아냈기에 승리하고 총리의 복, 애굽을 다스리는 총리의 복을 받죠. 탐욕의 가라지를 뽑았다면 게하시같이 문둥병에 걸리지를 않겠죠. 세상 끝에 갈수록 가라지를 뽑지 아니하여서 악한 그런 암, 창질로 죽는다고 계시록 16장 2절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준비하여 가라지로 아파 손해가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의 고통 문제는 자기 안에 있는 가라지를 뽑지 않아서 온 것으로 반드시 뽑아내야 되죠. 하나님 돈을 훔치는 가라지 인간이 자기 안에 도둑놈이 있으니 뽑아내서 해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가인과 아벨, 노아와 그 외의 사람들, 모세와 바로, 아브라함과 롯, 이삭과 이스마엘, 야곱과 에서, 나아만과 게하시, 예, 베드로와 대제사장들, 새사람과 옛사람 등 곡식과 가라지가 밖에도 안에도 항상 존재하죠. 내 안에 있는 가라지, 타락한 자기를, 원수 자기를 뽑아낼 줄 알아야 되겠죠. 내 안에 거짓 자기, 속이는 자기, 도적놈 자기, 교만한 자기, 불순종 자기, 음란 자기, 정욕, 탐심 자기, 악령 자기, 게하시 같은 자기, 사기치는 자기, 미움 자기, 욕심 자기 등등을 뽑아내십시다. 오직 성령님이 진리 말씀과 양심을 통하여 내 안에 악한 가라지를 뽑고 예수 닮은 성화 사역으로 의롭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성령에 붙잡혀 가라지를 뽑고 곡식 만드는 사역에만 주력하셔서 해와 같이 빛나는 영혼을 지니시고 또한 영육간의 강건함 또한 하나님께 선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는 성령 역사와 악령 역사, 곡식 인생과 가라지 인생들이 자꾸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성도의 그 사역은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를 하시는 그만큼 온전하게 하나님의 귀한 복을 받는 성령의 축복의 역사를 경험하시고 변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